제가 소개하고 싶은 여러 가지 공부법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학생의 성적을 올리는 단 하나의 비법을 꼽으라면 이걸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학생이 숙제를 해오면 성적은 저절로 오른다. 학생이 숙제를 해오게끔 만드는 것, 숙제를 내주고 숙제 검사를 독사같이 하고 그 다음에 숙제를 다 못했을 때 어떻게 못다한 숙제를 하게끔 만들 것인가, 남겨서 시킬지 따로 부를지 재시험을 볼지 정신교육을 할지 빠따를 후릴지. 네, 반갑습니다. 스스로 답을 찾는 수학 공부법의 저자 대치동 진우쌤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본격적인 생계형 수학과외를 시작했던 대학교 이 학년 때였는데요. 당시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의 과외를 맡았습니다. 이 학생은 반에서 성적으로 중간 정도였어요. 보통 과외 문의나 상담은 학생의 어머님이 맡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학생은 아버님이 주로 저와 연락을 했었어요. 아버님은 우리나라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유명 은행에 다니신다고 했어요. 하나 있는 아들을 잘 부탁한다는 말씀도 빼놓지 않으셨죠. 초창기 제 과외 수업에서는 숙제를 거의 내주지 않았습니다. 내주긴 하더라도 칼같이 검사를 하지 않았었죠. 저는 생계형 과외 선생님이었어요. 학생의 성적보다는 제 일자리의 안위가 제일 중요했죠. 그렇다고 학생의 성적 향상을 위해 노력하지 않았다는 말은 아닙니다. 일 순위가 내 과외 일자리의 보전이었고 그 다음이 학생의 성적 향상이었던 거죠. 그래서 학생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숙제를 내주지 않았어요. 제가 숙제를 내주고 숙제를 해오라고 밀어붙이고 그 결과 성적이 오를 수 있다 하지만 학생이 힘들어서 이 선생님과는 한동안 수업을 쉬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성적 향상이라는 내 의무는 다했지만 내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숙제가 없는 행복한 과외 수업은 한 학기 동안 계속됐어요. 숙제는 없었지만 수업 중 개념학습과 기본 문제풀이는 철저히 시켰죠. 수업 시간 중에만 철저히 시켰어요. 그러자 시험 성적은 반에서 중간을 유지하는 수준에 머물렀어요. 곧 여름방학을 앞두고 있었고 학생 아버님께서 저에게 소주 한잔 하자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앞으로의 수업 방향과 관련된 상담을 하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지금은 수업 이후에 학부모님을 따로 만나지는 않는데요. 당시 학생이었던 저는 흔쾌히 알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당시 저는 개인적으로 무척이나 고민되는 일이 있었어요. 대학 등록금을 학자금 대출 이용해서 납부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휴학을 일 년 했었는데 아무 생각도 없이 학자금 대출 이자를 연체했던 거예요. 매달 학자금 대출 이자를 내야 했는데 이자 낼 몇만 원이 수중에 없던 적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자를 내라는 문자를 보기 싫어서 스팸 차단을 시켰어요. 나중에 돈 생기면 한 번에 내야지 하고 생각하고는 머릿속에서 잊고 살았죠. 그러다 다음 학기 등록금을 내기 위해 학자금 대출을 신청하니까 거절되었던 것입니다. 밀린 이자를 다 갚아도 이미 떨어진 제 신용도는 당장 올릴 수가 없었어요. 한 학기를 당장 쉬어야 할 판이었죠. 어리석었지만 이미 사건은 벌어진 후였어요.
과외 학생 아버님과의 술자리는 말 그대로 즐거웠어요. 영문과를 졸업하셨지만 외국 손님이 오면 피하기 바쁘다는 이야기, 요즘 은행권 신입사원들은 전공도 다양하고 기본 능력이 뛰어나다는 이야기가 오갔죠. 학생의 수업 방향도 의논했어요. 아버님께서는 아이가 수학쌤인 저를 굉장히 좋아하고 마음으로 따르고 있다고 하셨어요. 제가 하고 싶은 수업 방향으로 강하게 밀고 나가도 좋다고 하셨어요. 심지어 체벌을 해도 좋으니 성적만큼은 꼭 잡아달라는 부탁도 있었습니다. 술잔이 오고 가며 근황 토크가 이어졌어요. 은행에서 근무하시는 아버님께서는 제 용돈 관리나 재무 상황을 궁금해 하셨죠. 저는 관리라고 부를 만한 경제적 상황은 못 되고 학자금 대출 연체 기록이 있어서 한 학기를 쉬었다 다녀야 할 것 같다고 덤덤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아버님께서 선뜻 제 학비를 도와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주시는 건 아니고 육 개월치를 당겨주신다고 했어요. 육 개월치의 과외비면 한 학기 등록금 정도는 되었거든요. 저는 몇 번이고 괜찮다고 말씀드렸지만 어린 대학생이 돈 때문에 학업을 중단하는 것이 안타까웠는지 아버님께서는 선뜻 학비를 도와주시겠다고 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했어요. 돈 빌려달라는 아쉬운 소리를 하기 싫어서 친척이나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알게 된 지 겨우 세 달 남짓한 나에게 이렇게까지 호의를 베풀어 주시다니 참았던 눈물이 터지고 말았죠. 그래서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날 이후 우리 학생은 이제 내 동생과 같았습니다. 아니, 저와 한 몸으로 여겼어요. 크나큰 은혜를 입은 저는 이 학생의 성적은 곧 내 목숨과 같다고 여겼어요. 그리고 그간의 수업 스타일을 완전히 바꾸게 되었습니다. 수업에서 개념을 설명하는 방식과 문제를 학생이 직접 풀어오도록 하는 원칙은 똑같았어요. 가장 크게 바뀐 점은 이제는 숙제를 내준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숙제를 내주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죠. 숙제를 해오는지 직접 검사하고 어느 부분에서 막혔는지를 분석했어요. 제가 내주는 숙제를 해와야 학생의 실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틀린 문제를 다시 풀게 하고 자기 것으로 만드는 과정까지 거치면 시험 점수의 상승으로 반드시 이어지죠. 모르는 문제가 나왔다고 해서 그냥 별표 치고 넘어가면 불호령을 내렸어요. 수학에서 문제풀이는 정답으로 가는 길을 찾아나가는 과정이거든요. 모르는 문제는 최대한 노력해서 고민하고 이런저런 시도를 해봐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결책을 찾지 못하면 그때 해설지를 보는 것이 맞아요. 문제를 쓱 보고 나서 아, 이 문제는 모르겠다 생각하고 별표치고 해설지를 바로 보는 식으로 공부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저는 아버님에게 받은 감사함을 우리 학생의 성적 향상으로 탈바꿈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 선생이 달라지자 우리 학생도 눈빛이 달라졌어요. 숙제가 없는 행복한 과외 수업 시간은 실력을 올리기 위한 치열한 전쟁터로 탈바꿈했죠. 마음으로 저를 따르던 학생은 더욱 공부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시험을 볼 때마다 학생의 성적은 향상되었고 아버님께서는 항상 보너스를 챙겨주셨어요.
육 개월치 과외비를 선불로 받았으니 당연히 육 개월간은 제가 받을 수업료는 없었죠. 하지만 아버님은 학생의 성적이 오르거나 사기 진작 차원에서 과외비를 받는 날쯤이면 저에게 보너스를 보내주셨습니다. 덕분에 저는 학비와 생활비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그 수업을 계기로 제 과외 지도 방식에도 큰 변화가 있었어요. 먼저 학생이나 학부모님의 눈치를 보지 않기로 했습니다. 학생이 나와의 수업을 선택한 첫 번째 목적은 성적 향상이죠. 좋은 인성을 함양하고 올바른 사람이 되는 일은 학교에서 맡아서 해줄 테니 저는 오로지 성적 향상에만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학생이 스트레스 받아서 혹시라도 내 일자리를 잃을까봐 전전긍긍하지 않기로 했어요. 내 일자리를 잃을까봐 걱정하는 것보다 학생의 성적이 오르지 않아서 걱정하는 일이 훨씬 당연했습니다. 학생의 기분을 맞춰주는 수업이 아닌 성적 향상에 집중한 수업을 하게 되니 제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어요. 반대로 제 일자리는 점점 더 견고해졌어요. 과외 문의가 끊이지 않았고 팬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학생에게 잘 보이기를 포기하니까 학생이 더 좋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물론 성적이 올랐으면 두말할 필요도 없겠죠. 숙제 검사만큼은 십육 년이 지난 지금도 목숨을 걸고 합니다. 소개하고 싶은 여러 가지 공부 방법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학생의 성적을 올리는 단 하나의 비법을 꼽으라면 이걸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학생이 숙제를 해오면 성적은 저절로 오른다. 대치동의 유명 학원에서도 숙제 검사를 목숨 걸고 하는 곳은 그리 많지 않아요. 숙제를 내주기는 아주 쉽죠. 진도 나간 부분에서 몇몇 문제를 풀어오라고 얘기만 하면 끝이에요. 숙제 검사를 일일이 하기 어려운 이유는 학생 한 명 한 명 붙잡고 숙제를 해오게끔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학생이 숙제를 하지 못한 이유는 백 가지도 넘습니다. 강사는 이를 뚫고 어떻게든 숙제를 해올 수 있는 이유를 만들어 주어야 하죠. 적절한 당근과 채찍을 병행해야 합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숙제를 해오라고 백 번 얘기한들 잔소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학생이 숙제를 해오도록 만드는 것이에요. 마음가짐을 바꾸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학생 스스로 공부를 해야 할 이유를 찾고 내가 공부하면 반드시 성적이 향상된다는 믿음을 가진다면 결국엔 성적 향상이라는 달콤한 열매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마음가짐을 바꾸면 점수가 달라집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